안녕하세요. 림버스 주간지의 엘마흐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내용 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신규 인격입니다. 흑수 오 필두 이상의 인격이 나오며 그와 동시에 특정 추출이 진행됩니다. 흑수 오 필두 이상의 특정 추출과 함께 이스마일의 특정 추출이 같이 진행됩니다. 가주 후보 이스마일을 뽑으라는 의도 같은데 모두 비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규 추출 아나운서가 추가됩니다. 가시춘, 웨이의 아나운서가 추가되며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추출할 수 있습니다. 조력자 가시춘의 스킬 및 패시브 효과 수정 및 텍스트 변경이 있습니다. 팔 점 오 장에서 실제 작동과 텍스트가 상이한 현상을 바로잡았다고 합니다. 각종 버그 수정 및 개선 사항입니다. 홍루의 에고 스킬 오혈음루 종 발동 시 에고 기프트로 인해 체력이 육십 퍼센트 이상 회복해도 육십 퍼센트로 변경이 되는 현상 수정되었고요. 특정 인격의 적중시 효과가 합 승리 시에만 작동하는 현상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중지 자그나우 돈키호테 일 스킬 텍스트가 수정되었습니다. 이 코인 적중 시 출혈 부여가 일에서 이로 수정되었습니다. 가주 후보 이스마일의 패시브로 저격 시를 사용하는 타이밍이 군주 홍루의 패시브로 발동하는 스킬보다 후순위로 사용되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거울던전 바라볼 수밖에 없는 테마팩에서 등장하는 특정 보스와의 전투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판기에서 오 시즌의 이벤트 인격 및 에고가 노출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거울던전에서 선택지 이벤트 진행 중 게임 종료 후 재접속 시 거울던전 진행이 불가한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 외에도 각종 가벼운 버그와 오역 및 텍스트가 개선됩니다. 감사합니다.